전국을 발칵 뒤집은 유명 가수 A씨의 1억 보이스피싱 피해를 봤다는 소식 들어보셨나요? 국내 인기 오디션 프로그램의 심사위원으로 활동했던 그분까지 당했다면 과연 당신은 안전할까요? 절대 아닙니다. 저금리 대출 사기의 실체, 지금부터 단 3분만 투자하시면 당신의 통장이 털리는 악몽을 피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정부도 속수무책입니다. 올해만 5천억이 넘는 피해액, 저금리 대환대출 사기의 충격적인 실체를 공개합니다. 그들은 정말 교묘합니다. 진짜 은행 로고와 거의 똑같은 서류, 금융권에서만 쓰는 전문 용어들로 당신을 현혹합니다. 현재 7%대 대출을 3%대로 바꿔드립니다. 라는 말에 누가 흔들리지 않을 수 있을까요? 그리고 마지막에 던지는 신용점수 확인용 보증금 100만 원. 이 말에 넘어가는 순간 당신의 소중한 돈은 영원히 사라집니다. 2025년 들어 이런 피해 사례가 무려 230% 폭증했다는 사실, 언론에서는 왜 제대로 보도하지 않는 걸까요? 두 번째, 온라인 대부중개 사이트 사기입니다. 인스타그램이나 페이스북에서 본 그 매력적인 광고, 누구나 가능, 신용불량자도 오케이, 초저금리 1.9% 정말 믿으셨나요? 충격적이게도 이런 사이트에 개인정보를 입력한 피해자들 중 28%가 3개월 내에 자신의 명의로 개설된 대포통장으로 범죄에 연루됩니다. 하루아침에 범죄자가 될 수도 있다는 이 공포, 당신은 견딜 수 있습니까? 실제로 지난달 서울의 한 대학생은 이런 사이트에 정보를 입력했다가 2주 후 마약거래 혐의로 경찰 조사를 받았습니다. 그의 명의로 개설된 계좌가 마약대금 입금 통로로 사용된 것입니다. 하지만 걱정 마세요. 지금부터 알려드리는 방법만 따르면 당신은 절대 피해자가 되지 않습니다. 첫째, 금융감독원 파인사이트에서 업체 등록 여부를 반드시 확인하세요. 등록되지 않은 업체는 100% 사기꾼입니다. 둘째, 시중금리의 절반 이하로 대출해준다는 말은 절대로, 절대로 믿지 마세요. 셋째, 어떤 금융기관도 보증금이나 선입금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이런 요구는 무조건 사기입니다. 마지막으로 개인 계좌나 신분증 사진을 절대 보내지 마세요. 이 작은 습관이 당신의 인생을 구원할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금융사기 시도를 경험하셨나요? 여러분의 이야기를 댓글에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추가로 다뤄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수천 명의 피해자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당신은 다릅니다. 이 글을 끝까지 읽은 당신은 이미 그들보다 앞서 있습니다. 지금 바로 당신의 소중한 사람들에게 이 정보를 공유하세요. 그들의 재산과 미래를 지키는 일, 당신의 한 번의 클릭으로 가능합니다. 머니멘토는 절대 말하지 않는 금융에 숨겨진 진실을 앞으로도 계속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구독하세요.